응.
그럼 스테락이 최고 아닌가?
스트락도 좋지. 쉐인이 AP들인가?
기계 일격하고 스킬 다 AP지.
망자의 갑옷 가도 좋을 것 같은데.
갑니다. 여기 까보시고.
아, 전빵 나네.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
아, 아까 그 그부한다고 세팅 바꿔놔가지고 체력 물약 이거야.
요? 아, 그래요. 길이 좀 헷갈렸어요.
안전벨트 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드? 와드?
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도 있죠.
아리가 박아놨네. 착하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여기도 박아놨지. 뭐라는 거야.
근데 쟤네 인베 조합은 아니야. 니달리 더 박아야 돼서 뭐다. 오, 창배였네 또.
대마제 그 자체네요.
뭐다 하자마자 그냥 바로 바로 던지네.
난 니달리가 W를 더 바꿀 줄 알았지. 뭔데 스틸.
왔잖아, 여기.
그럼 뭐 우리도 여기 와도 박으면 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3렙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 가져오려고? 하긴 니달리가 창배였으니까 가져오겠다. 차라리 늑대도 괜찮은데 늑대 먹고 망령 말고. 가자 가자. 네?
더 때려달라는데?
스마 쓰면 되지. 안돼, 우리 그럼 늦어. 봐봐, 벌써 CS 반피가 했잖아.
그러네.
아, 지금 피지컬 폭발할 것 같아 진짜. 다 이길 것 같아 지금. 절대 안 질 것 같아.
오케이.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번개 떨어지는데?
휘두를 뿐이죠.
아, 번개 일부러 뺐어.
아, 그래? 그치?
목표를 위한
일부러 뺀 거지, 일부러.
아, 일부러 뺐지 일부러.
체력을 끌고 다니면 편하겠어요.
정말? 한 대 더. 아유. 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험한 거 아니야. 쟤네 1렙이잖아.
이제 이래 될 거 아니야.
되려면은 멀었지 좀. 이제 됐잖아.
먹어?
니달리 미드야? 맞지, 니달리 미드지.
미드 달리네. 리신 정글, 리신 정글, 리신.
정글이 아니구나, 쟤.
남들 두 배는 걸어야
정글이 빡빡이네?
아, 결과적으로 딜교가 안 좋잖아, 지금.
그렇긴 하네.
뭐, 와드 있네?
근데 어디서 딜교가 잘못했지? 쟤네 힐 빠졌나 아까?
안 빠졌어. 아무것도 안 빠졌어. 점멸 빠졌다, 점멸.
와, 씨, 아무것도 안 빼고 그냥 딜교 쓱쓱 이긴 거라.
신, 쉔, 쉔이, 쉔이 점멸만 빠졌어.
좋은 놈. 조합발인가 저게.
절 좋아해주면 좋겠어요.
빠졌다.
살짝만 나 뺄게.
잠깐만.
먹어줘, 먹어줘. 아무거나 먹어줘. 배치라 그런가 진짜 열심히 하네 애들. 평소였으면 이래 안 했을 텐데.
퍼스트 블러드.
방패만 어때요?
마나 모자라서 지금 안 싸우고 있는 거야?
빡빡이 탑에 있다. 살짝 괜찮겠다.
괜찮나? 근데 쟤 왜 이렇게 피가 많아?
아, 그니까 쟤 피 진짜 빨리 세잖아.
그거 있나?
좀 이상해 쟤네.
그, 흑눈 낀 거 아니야? 흑눈? 생흑눈?
피도 개빨리 차고 있잖아.
응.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해야 할 거예요.
난 베인인데 내가 더 빨리 차야 되는데.
생흑눈 아니야? 생흑눈? 생흑눈 3퍼만 껴도 5퍼잖아.
맞아요. 보기보다
그러면 공격력이 저리 안 나와 공속하고.
아, 그런가? 뭐지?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근데 저 버그 쓰는데. <laughs> 핵 쓰는데 그냥.
막, 피 막 차게?
어. 벌써 풀피야.
피 많은 거 보니까 그거 아니야? 그 왜, 피 빨리 차는 거 특성 찍는 거 있잖아.
그거 찍었다고?
그거 찍은 거 아니야? 저렇게 빨리 찰 수가 없어. 그거 아니면.
그럴 수도 있겠는데. 그냥 난 그거 찍을 바에 그거 찍는데 15%짜리. 큰 거 먹고.
어.
조심하고. 풀피라서 별로 걱정을 안 한다, 나.
빡빡이 오면 또 조심해야 돼. 그냥 플래시 있으니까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은데 난.
빡. 그래?
진짜 빡빡이 안 돼? 잘 싸워. 이거 침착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바로 협공, 그렇지. 아깝다.
적을 처치.
오, 좋아. 내가 들어갈게.
빽빽빽빽. 안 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너 왜 죽었어, 근데?
타워 나왔어.
아,
아, 왜 이리 느려 임마 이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태그매치,
오, 막았다. 살았다, 살았다.
태그매치.
창만 피해, 창만 피해.
피해. 태그매치. 아, 뭐, 못 잡았네, 쟤. 아쉽다. 어, 아리가 있다. 아리가 있다. 아리 다 잡아라.
아, 근데 방금 거 죽어서도 그렇게 손해는 아니다.
처치했습니다.
어, 아리가 다 잡을 수 있어, 저거.
어, 저도 잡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괴물이겠지.
아이고.
딱 봐도 제 망치랑 잘 어울리겠.
왜, 다이브 했나, 저거? 설마.
어, 다이브 했다가 도발 맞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만 잡고 그냥 빠야지.
괜찮아, 괜찮아. 후반은 우리가 이길까.
맞아?
지금 느낌이 너무 좋아.
CS도 이기고 있고.
지금은 이쪽도 한번 가보죠 뭐.
지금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
음. 리신 어떻게 왔길래?
삼거리로 돌아왔네.
망치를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아까 여기로 왔어. 어. 그리고 땄으니까 리신 개 말렸을걸 지금 따여갖고. 정글러 한번 따이면 존나 막아서 원래
어, 뭐야.
상관없어. 저 니달리 아까 죽었다 가면 왔다. 빡빡이었다, 빡빡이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막을 수 있어? 맞아, 그래. 어,
맞긴 싫어 그래도. <laughs> 맞는 건 안 좋아해.
데미지라도 들어오니까.
쟤 저거 역행 쳐주면 저거 미드 될라?
안 돼요.
미드 불안한데 저거 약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막 나서야 되는 거 아니? 아유, 죽었네.
아, 협공은 잘 박혔는데. 아이고 왜 캐릭터가 안 움직여?
뭐함?
아니, 명령을 안 되는데 임마.
분명 내가 많이 때렸는데 나보다 피가 많이 차있냐, 쟤. 이상한데?
맞지? 이상하지 않나 저거. 핵 쓴다니까 핵. <laughs>
핵인가?
기다려.
이걸 또 못 맞고. 에이, 참.
빼야돼 빼야돼. 이거 빼야 되는데.
아이씨. 탈진이 안 걸렸어, 저것 때문에.
뭐 괜찮아요. 요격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씨 이거 걸려?
제발.
잡을 수 있겠어? 안 되겠지 쎄.
아이고.
쟨 또 어디까지 갔어 아리.
세주는 쿨하게 빠지. 세샷. 솔킬. 111 맞춤. 기판 기분이 좋다.
아니 그거 더 있나? 예측이동 사용. 아 이게 진짜 개쓰레기네.
터지면 안 되는데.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 제 망치가
아까부터 왜 안 움직이나 했더니. 아 60원 있으면 몰락이다. 유혹을 참을 수가 없다.
예측이동 어디 찍어? 생각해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이거 때문에 자꾸 이상한 데로 가는 거야.
꺼져 있네, 다행이다.
길이 좀 헷갈렸어요.
<laughs> 더러운 예측이동.
진짜.
몰락 사갈게요.
그러세요.
직접 해결할 일들이 있죠.
나도 신발 사와야겠다. 아, 집에 좀 가자.
형 퓨마 좀. <laughs>
아, 극혐, 진짜.
이제 못한 애들이 꼭 저런다. 빙하 찍히기 게임.
이런 씨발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만. 아픈데?
우리 아리가 이기는데.
쉔이지.
세 갈래로 머리 닦기.
아까도 쏠게 땄잖아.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리신 왔거든. 아리가 니달리 있다고. 난 아리가 이길 줄 알았지 리신. 근데 리신들이 더 세네.
아, 아, 왜 못 먹음?
하, 싸워볼까? 피가 끓는다.
기억 끝나? 아, 난 너무나 아픈데, 지금.
맞아요. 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
좀 마들이.
아, 내 앞으로 굴러도 쟤네들이 못 들어오네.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뭐, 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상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인대, 임마.
안 꺼져 있는 거 아니야?
피하고, 싹 한번 피하고. 뒤에 빡빡이가 걸어오겠지.
아, 거의 탑. 어, 예, 예, 예.
왜?
그거, 창.
여기. 고양이 있어.
빠져, 빠져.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고양이 또 왔네.
고양이 잡자, 이분 뒤에.
그래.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나한테 와!
특성 개꿀?
뭔데?
어? 애들 잡으면 피 차는 거 많아요.
아, 난 또 착취해서 나기 들고. <laughs> 착취해서 나기로 살았다는 줄 알았어.
내가 10원을 포기한 대신 이걸 찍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지, 맞지. 지금 피지컬 좋다니까. 이건 그냥 흘려보낼 수 없는 피지컬이야, 오늘은.
괜찮았음.
흘려보내기 아까운 날이야.
아까운 날이구만. 저 오늘 거인의 허리띠 들었습니다. 신발에 거인의 허리띠야. 질수.
아, 이거 초콜릿 팩토리가 이거 잡아먹는구나.
아, 인터넷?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이거 인터넷 먹는 거거든.
트래픽이 어쩐지 장난 없더라. 지금 반응 속도가 나 원래 한 59, 60이어야 되는데 지금 67까지 올라왔어.
학살 중.
저거 때문에 맞는 것 같은데. 저게 어쩌다 살짝 살짝 안 움직일 때 있거든. 팩토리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정글러 지금 그럼 용 쪽에 있는 거네.
그러겠지?
빠박이 뒤로 돌아오는 거냐? 와드 받고 막.
그럼 뭐, 오면 W 쓰고
WSO 갱당하기.
갱당하기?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
와드 바꿀게.
야, 맞나? 내가 원하는 움직임인가?
절대 절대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아깝?
나 살짝 늦었어. 너무 당당하게 걸어가길래. 성고가 아닌 줄 알았어. 당당해서.
내가요? 영웅이라고요? 에이, 말도 안 돼요.
아, 진짜.
아, 느려라.
느린 게 너무.
신속가까지.
오호호호. 진짜 반응을 못했어. 이거 꽤 센데?
제가 포기할 건 친다면 여기서 오래 구경할 거예요.
다음 턴 dive, 다음 턴 dive. Ward, 여기 와드 받고 다이브. 와드 먼저 받고.
와드가 없다.
있네.
영웅이 이렇게 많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이번에 밀고 바로 다이브?
제 맛을 위해서.
나와주면 감사하고.
미드 미아래. 일단 미드 한번 쓱 살펴볼까?
애들이 안 보이는데? 여기 없어졌는데 와드?
여기 조심하라는데? 여기 와드 박아볼게. 또 없는데?
없는데? 저기 있네.
그럼 뭐야? 뭐?
들어갈까?
니달리 저기 있고. 얘 빼라. 그거 들켰네. 아니 아랫니 뭐야 씨.
다 잡으면 혼자서 그냥 막? 잡았네?
잡네, 잘 잡네.
잘 잡았네.
터졌네 그냥. 미드 차이가 진짜 큰가 본데.
지금 mid of legend잖아. 인정?
인정. Top도 깨트렸는데.
그러네.
2대2 이겼다.
끝났나? 나 배치 3승인가? 축하요.
게이드.
이드. 다찌 두 번 한 값이 있구만.
두 번 한 보람이 있어.
보람 있어.
원래 배치는 이렇게 쳐야 되는데 내가 너무 막 쳤어. 그냥 다 친다고.
아이고.
빨리 친다고.
빨리 챙겨줬나?
빨리 치면은 포인트 많이 주지.
포인트 많이죠? MMR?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 망치랑 정말 잘 어울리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잡네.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
갑니다.
저건 못 살겠다. 진짜 아무래도 저건 진짜 못 산다.
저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맞아요. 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
용 몇 초야? 용 2분이네.
아직 많이 남았을 텐데.
바위게를 먹어야지. 그래도 바위게는 기선 잡혀야 돼.
그렇지.
세 갈래로 머리 깎기 어때요?
솔직히 바위게 있으면은 왠지 용싸움 다 이길 것 같지 않아?
미쳐
저거 쓰는데 플래시 너무 아까웠나?
2차 2차 밀자. 미드 2차 밀자, 미드 2차. 플래시 왜 아까워? 킬 먹을 땐 뭐든지 쓰는 거라고 했어.
그렇지. <laughs> 아니 1, 5, 2, 3대 쓰는 건 뭔가 아깝잖아. 막아줘잉?
일로와. 왜 안 와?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
기다리고 있는데. 어지럽네.
똥개 학살하는데? 광견병 걸렸다 쟤.
맞춰야 오지.
탑 한 라인씩 한 라인씩 천천히.
다 그냥 옹세버려.
돌아갈까 뒤로? 여기 있네.
뭔데?
이것도
그치?
잡았네.
아니에요. 서류를 하나 끌고 다니면 참
아, 나이스 차. 밀어버려. 나 간다. 이쪽으로. 아이고.
빠르다.
죽어.
아 좋아, 클린하다. <laughs>
클린하게. 이렇게 끝나야지, 배치는. 10번만 이렇게 하자. 10번만 부탁합니다.
송. <laughs>
아, 딜량이 <laughs>
딜량 4800이었어.
나랑 200밖에 차이 안 나네. 뭐야.
딜량이 진짜 왜 저랬지 쟤. 롤은 티모님 저건 아닌 것 같다. 제 닉네임 틀렸다. 4시인데 이때 가족들이 가장 많이 깨는 시간인데.
아, 그래? 그만할까?
아 진짜 더 하고 싶은데 진짜. 아 이거.